토사구팽 토끼가 죽으면 사냥개를 삶는다. 숨이 턱까지 차오른 토끼는 마지막 힘을 다해 달리고 있었습니다.
이대로 잡히면 끝이야.
풀숲을 헤치며 튀어나오는 사냥개가 순식간에 토끼를 덮칩니다.
잡았다, 요놈! 주인님, 마지막 토끼까지 전부 다 잡았습니다.
사냥꾼의 울타리 안엔 이미 수많은 토끼들이 갇혀 있었어요.
잘했다. 넌 정말 쓸모있는 놈이야. 이 정도면 장터에서 값 좀 받겠는데.
그날 밤 사냥개는 사냥꾼 옆에서 꼬리를 흔들며 말했어요.
주인님, 내일도 사냥 갈 거죠? 내일도 열심히 도와드릴게요.
아, 토끼는 다 잡았으니 이제 너를 잡아야겠구나.
그 순간 사냥개의 눈이 휘둥그레집니다.
그게 지금 무슨... 저는 주인님을 위해 열심히 했는데.
검 냄비 위 뜨거운 연기가 피어오릅니다. 필요할 때는 써먹고 필요 없어지면 쉽게 버린다는 뜻이에요. 이 이야기가 마음에 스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.